배숙을 만들려고 배속을 다 파내고 이렇게 다 파냈고요. 그리고 꿀을 넣었습니다. 생강도 넣고 다시 배속을 안에 넣어주었고 이렇게 덮어서 1시간을 찌려고 하고 있어요. 제가 오늘 사실 좀 속상한 일이 있어서 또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살짝 목이 메이는데, 출산병원에서 아침에 전화가 왔어요. 전화 올 일이 없는데 왜 전화가 왔지 하면서 뭔가 연기된 건가 하고, 일정이 요즘 뭐 파업이나 뭐 이런 게 많으니까 일정이 연기됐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전화를 받았는데, 신경관 결손 검사를 받기 위해서 채혈을 했었는데 그 검사 결과에서 그게 그 쿼드 검사라고 하더라고요. 알고 보니까. 근데 그 검사에 다운증후군 검사도 그 포함이 돼 있어서 그것까지 한 번 더 봤나 봐요. 신경관 결손 검사 결과는 이상이 없었는데 다운증후군 결과가 고위험군으로 나와가지고 고위험군으로 나왔다고 연락이 왔어요. 너무 제가 생각지도 못한 말을 들었거든요. 왜냐면은 제가 그 10주 차에 이미 난임병원 졸업하기 전에 니프티 검사를 받았었고, 거기서 이제 다운증후군이랑 에드워드 증후군이랑 뭐 이런 부분들이 다 어쨌든 저위험군으로 나왔는데, 그래서 계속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안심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아무 좀 걱정을 하지 않고 있었고, 그래서 신경관 결손 검사만 좀 잘 나와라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, 그리고 그 초음파 상으로도 코뼈 봤을 때도 코뼈도 잘 생겨 있었고, 그 목투명대 둘레도 두껍지 않았고, 그래서 이상이 없어 보인다고 이렇게 초음파 상으로도 다 그렇게 얘기를 들었거든요. 그런데 갑자기 이 다운증후군이라는 단어가 딱 떠버리니까 너무 진짜 멘붕이 오는 거예요. 일단은 이틀 뒤에 다시 그 출산병원에 가서 선생님하고 상담 진료를 해본 다음에 정확하게 양수 검사를 제가 하는 게 나을지 니프티 검사에 의지해도 될지 그런 부분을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마음이 계속 불안하고 또 걱정되는 부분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저는 방금 출산 예정 병원인 대학병원에서 진료를 보고 왔는데요. 어쨌든 선생님 만나서 상담을 했는데 신경관 결손 검사에서는 정상이 나온 게 맞고 다운 증후군 부분에서는 고위험군으로 나온 게 맞는 상태이고, 그런데 그 다운 증후군이 나오는 게, 수치가 나오는 게 꼭 다운 증후군이라서 나올 수 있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이유들 때문에도 그 다운 증후군 고위험이라고 나올 수도 있나 봐요. 그리고 어쨌든 저는 이제 니프티 검사를 했기 때문에 거기에 더 정확도가 높기는 하다, 신뢰도가 더 높기는 하다. 하지만 확진 검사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 확률적으로 보는 수적 검사이기 때문에 정말로 100% 확진 검사를 하고 싶다면 양수 검사를 하는 게 맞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산모님이 불안하시면, 정 불안하시다면 양수 검사를 하셔라, 이렇게 좀 선택을 저한테 맡기시더라고요. 그런데 이 양수 검사라는 게 자궁에 구멍을 미세하게 내서 양수를 채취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또 부담감이 있고, 그리고 제가 조금 이제 선근증 수술을 했기 때문에 자궁벽이 좀 얇은 상태라고 해요. 또 다른 사모님들보다 제가 더 위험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유산의 가능성을 아예 배제할 수 있는 시술은 아니라고 해요. 그래서 이 양수 검사가 완전히 완벽하게 안전한 검사라고 생각할 수도 없을 것 같아요. 니프티 검사에서는 전체적으로 다 low risk, 저위험군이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이 양수 검사가 완벽하게 안전한 검사라고 하면 조금 마음을 놓고 아예 제 불안감을 없애기 위해서 양수 검사를 하겠습니다 하겠는데, 제 자궁벽이 또 얇다고 하고 이러니까 조금 불확실한 그런 좀 불안전하다는 느낌도 사실 많이 든 상태여가지고 어떻게 결정을 해야 하나 되게 많이 고민하고 있어요. 어제 마리아 병원 난임병원을 가서 난임병원에서는 그냥 선생님께서 되게 편안하게 활짝 웃으시면서 니프티 검사 신뢰도가 훨씬 높은데 그 쿼드 검사를 보고 이렇게 불안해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면서 안정감을 조금 주시는 그런 말씀들을 해주셔가지고 그래도 어제까지만 해도 좀 마음이 많이 좀 차분해졌었거든요. 그런데 지금 또 출산할 병원에서는 조금 이 선택의 몫은 사모님에게 달려있다. 제가 뭐 검색도 되게 많이 해보고 카페에도 글을 남겨서 많은 분들이 또 댓글을 달아주시고 했거든요. 근데 거기서도 불안하지 않고 싶다면, 불안한 마음이 크다면 그냥 양수 검사를 해라, 그렇게 위험하지 않다, 이렇게 또 남겨주신 분들도 또 계셨고, 저처럼 이렇게 저랑 똑같이 정말 똑같은 케이스로 니프티로 이제 이상이 없다고 확정을 받았는데 또 이제 쿼드 검사에서 이상이 나와가지고 다시 이제 상담을 하러 갔다 막 이렇게 또 남겨주신 분들도 있었거든요. 니프티 검사가 정확도가 더 높기 때문에 아기를 믿고 끝까지 낳아서 이제 건강하게 키우고 있다, 이런 분들도 계셨고, 불안한 마음이 커서 양수 검사를 결국에는 했고, 그리고 결국에는 아니다 라는 그런 확답을 받았다 이렇게 하신 분들도 많으셨고, 이 니프티 검사를 믿고 끝까지 갈 것인가, 아니면은 정말 그냥 위험을 감수하고 양수 검사를 하고 안정을 찾을 것인가. 병원에 다녀와서 솔직히 좀 더 멘붕 상태가 됐거든요. 근데 저희 부부가 결정해야 하는 문제고, 그래서 주말 동안 진짜 좀 많이 이야기해보고 고민해보고 하면서 좀 결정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.